어쩌다 마주친.
김방주,
어, 반장.
너 이번 주말에 동창회 참석하는 거야? 마지막으로 인원 파악 좀 하고 단톡방 만들려고.
동창회?
뭐야, 그새 까먹은 거야?
아, 동창회. 아, 그게 이번 달이었구나. 아, 미안, 미안. 내가 요새 학점 관리하느라 좀 바빠서.
어, 그래, 그렇구나. 암튼 그래서 참석하는 거야?
그래. 대외 활동 때문에 좀 바쁘긴 한데 시간 내보지 뭐.
응, 그래. 그럼 오케이.
저 근데 반장.
응?
동창 애들 중에 내가 대학 제일 잘 갔지.
응?
우리 반에서 나보다 높은 데 간 애는 없을 거 아니야.
어, 뭐 그럴걸? 근데 그건 왜?
별거 아니야. 그냥 가기 전에 파악 좀 해보려는 거지.
파악?
암튼 그래서 그날 누구누구 온대?
일 학년 때 우리 반이었던 애들 대부분 참석할 것 같은데?
그래?
응. 다들 대학생활 때문에 바빠서 못 올 줄 알았는데 많이들 참석하겠다고 하네. 도필이, 용팔이, 중구, 자성이, 영미, 지혜. 아, 태식이도 온대.
태식이?
응. 왜?
야, 걔 일 학년 마치고 자퇴했잖아. 졸업도 안 했는데 동창회 참석 자격이 되는 거야?
그게 무슨 뜻이야?
걔 대학은 갔대니? 하긴 못 갔겠구나. 그런 애가 대학을 갔으면 이 나라가 망해야지.
검정고시 보고 대학도 가기는 갔대.
뭐? 대학을 갔다고? 어느 데 갔다는데?
대학 이름까진 정확히 기억 안 나, 나도.
이름이 기억 안 나는 거 보면 어디 듣도 보도 못한 지잡대나 갔나 보네. 근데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그런 애를 받아주지? 돈이라도 썼나? 그나저나 걔 검정고시 봤다고? <laughs> 야, 그런 거에서 나중에 어디 제대로 된 회사에 취업이나 하겠니? 어디 가서 노가다라도 뛰면 다행이지. 걔 나중에 서울역에서 노숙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아니면 사고 한번 크게 치고 깜빵이라도 가려나? <laughs>
야, 왜 그래, 방주야?
누군 좋은 대학 가려고 몇 년을 뼈 빠지게 공부했는데 공부도 안 하고 학교도 꼴릴 때만 나오고 놀러나 다니던 애들은 그렇게 돼도 할 말 없다는 거지.
그래? 근데 난 네가 뭐 때문에 이렇게까지 악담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되네. 막말로 걔가 너를 괴롭혔던 것도 아니고 너한테 직접적으로 피해준 건 없었잖아.
그런 애들은 존재 자체가 민폐야. 수업 시간에도 시끄러워서 공부에 얼마나 방해되는데. 난 차라리 걔 학교 안 나오는 날이 좋았어. 그리고 그런 애들 없었으면 너도 지금보단 좋은 대학 들어갔을걸?
뭐라고?
아, 미안 미안. 내 말은 그냥 그랬을 거라는 거지.
허.
암튼 난 태식이 같은 애들은 안 왔으면 좋겠다. 그런 끝낮은 애들 오는 동창회면 안 나가고 싶어.
그래, 그럼 오지 마.
뭐? 야!
나를 못 오게 할 게 아니라 그런 애들을 못 오게 해야지.
방주야, 너 고등학교 땐 그렇게 착하던 애가 대학 가더니 왜 이렇게 된 거니? 공부 좀 잘해서 명문대 들어가니까 다 네 아래로 보여?
야, 왜 그래 반장. 너도 나름 명문대 갔잖아. 뭐 우리 학교만큼은 아니지만. 암튼 난 네가 아니라 태식이 같은 그런 애들 얘기한 거야.
얘 진짜 없던 정까지 다 떨어지게 만드네.
아니, 내가 뭘 맞는 말 했구만.
방주야, 너 그거 알아? 내가 볼 땐 넌 존재 자체가 이 나라 교육의 폐해야. 너랑 얘기해볼수록 네가 내 동창이라는 사실이 부끄럽다.
부끄럽다고? 내가? 태식이 같은 애들이 아니라?
태식이 걘 요새 유튜브 잘해서 잘 벌어먹고 산다더라. 아마 나중 가서도 너보다 잘 먹고 잘 살걸?
야, 말이 되는 소리를 해. 난 우리나라 탑급 대학인데 유튜브 같은 거에서 나보다 잘 살 수 있겠니?
그렇게 생각해?
유튜브 그딴 게 벌어봤자 얼마나 벌겠냐는 거지.
그래? 그렇게 생각해 그럼. <laughs>
반면에 난 졸업하면 바로 대기업 입사하겠지? 애초에 초봉부터가 넘사벽이라고. 공부한 자와 안 한 자의 차이랄까?
나 참, 얘 진짜 뭘 몰라도 한참을 모르네. <laughs> 야, 걔가 유튜브로 한 달에 얼마 버는지 알아?
어? 뭐 얼마나 버는데?
방주야, 엄하고 일 학년 이 반 김방주 맞지?
태, 태식이?
어, 기억하는구나. 다행이다.
내 연락처는 어떻게...
어제 동창회에서 애들한테 받았어. 혹시 기분 나쁜 건 아니지?
어, 뭐...
야, 그나저나 동창회 왜 안 왔어? 간만에 다들 얼굴 보고 좋았는데. 너 빼고 다 왔어. 선생님도 오시고.
아, 그랬구나.
참, 반장한테 얘기는 들었다.
어? 아니, 태식아, 그게 아니라 그건 내가...
너 졸업하고 좋은 대학 갔다며. 축하한다.
어?
우리 동창 중에 너만 거기 들어갔다며. 야, 나도 어디 가서 자랑 좀 해야겠다.
아, 어, 그래. 고마워.
방주야, 다른 게 아니라 실은 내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스카이 다니는 학생들 인터뷰를 하려고 하거든? 근데 마침 네가 스카이 다닌다고 해서 이렇게 연락해봤어.
아, 그런 거였구나. 난 또...
왜? 뭔지 알았는데?
아니야, 아무것도.
왜? 네가 내 욕한 것 때문에 내가 화나서 연락한 줄 알았어?
어?
아니면 네가 며칠 전부터 내 채널에 악플 다는 것 때문에 내가 화나서 연락한 줄 알았어?
그건 어떻게...
<laughs> 아, 뭘 그렇게 놀래? 괜찮아, 다 알아. 근데 방주야, 듣기론 네가 내 채널에 악플 달고 그러는 게 내 수입 얘기 듣고 그러는 것 같다는데? 네가 왜 그것 때문에 화가 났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뭐가 됐든 너무 그러지 마라. 넌 네 길이 있고 난 내 길이 있는 거야.
아니야.
어?
넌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난 아니라고.
무슨 말이야?
난 받아들일 수 없다고.
그러니까 뭘?
난 내가 살아온 인생에 자부심이 있었어. 열심히 공부해서 고등학교 생활 내내 꿈꿔왔던 대학에 입학했고, 입학 후에도 좋은 학점 유지하려고 도서관에서 밤새 잠도 안 자고 공부했어. 고등학교 때랑은 다르게 원만한 교우관계 형성이랑 선후배 네트워킹도 게을리하지 않았고, 인턴 대외활동, 취미생활, 군생활 어느 부분에서도 부족함 없이 열심히 했기에 내 성공에 확신이 있었어.
그래. 근데
근데 최근에 네 소식 듣고 내가 얼마나 삶에 회의감이 들었는지 알아? 나는 남은 대학생활도 학점 관리에 자소서, 면접 준비, 자격증 준비에 치여 살 텐데, 그렇게 해서 원하는 대기업에 들어가고 아무리 승진을 해도 수입이 너처럼 유튜브나 하는 애들 반의 반도 안 될 거라는 생각에 삶의 의욕이 바닥까지 떨어졌다고.
아,
공부도 안 했으면서 좋은 대학도 못 갔으면서 평생 공부도 안 하고 놀기만 하다가 왜 이제 와서 누구보다 열심히 한 나한테 좌절감을 주는 거야. 말해봐, 태식아. 너 같은 애들보다 평생 열심히 공부해서 이름 있는 대학 들어온 내가 더 능력 있는 거 아니야? 그럼 당연히 내가 돈도 더 많이 벌고 평생 더 잘 먹고 잘 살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.
아니?
어?
아휴, 방주야, 그만해라. 더 들어주기 힘들다 나도.
왜? 내가 틀린 말 한 거 아니잖아. 다 맞는 말이잖아.
맞는 말 아니니까 한 대 맞기 전에 그만하라고 임마.
어?
너 대체 왜 그러는 거냐? 어릴 때 어른들이 공부만 잘하면 된다고 했는데 막상 마주한 현실은 그게 아닌 것 같아서 못 같아? 어릴 때 한심해 보이던 놈이 너보다 잘 사는 꼴 보니까 배알 꼴리냐? 성인 되면 너보다 밑에서 기고 있을 줄 알았던 벌레 새끼가 네 머리 위에서 날아다니는 것 같아서 그러냐고.
아니, 내 말은
네 눈엔 내가 쉽게 돈 버는 것 같지? 나도 힘들어. 그리고 그렇게 쉽게 버는 것 같으면 너도 해보든가. 해볼 배짱은 없고 자격지심에 피해의식만 쩔어가지고 네가 한 노력만 노력이고 남이 한 노력은 놀고 먹는 걸로 보이지? 야, 그래도 난 네가 사과 한마디라도 할 줄 알았다. 물론 그걸 바라고 연락한 건 아니지만 안 미안한 거 알아.
미안.
그리고 네가 악플 단 건 법적으로 고소할게.
어? 아니, 잠깐만. 고소라니. 그건 안 돼, 태식아. 태식아, 한 번만 용서해줘. 나 취업할 때 그런 기록 남아있으면 대기업 못 가.
어, 그 정도는 알아 나도.
내가 이렇게 부탁할게. 태식아, 우리 동창이잖아. 내가 이렇게 싹싹 빌게. 태식아, 아니 형님 부탁드립니다. 정말 부탁드립니다, 형님.
아유, 나 참. 용서 바래?
응, 정말 바래.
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누르고 얘기해 임마.
어, 누를게. 내가 꼭 누를게. 내가 다 누른다.
암튼 평생 그 명문대 부심 잘 간직하고 살아. 네 주제에 그거라도 있어야지 좀마나. 고소는 생각해볼게.
태식아, 일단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렀어. 태식아, 나 눌렀는데? 태식아!
아, 아, 어른들이 분명 공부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.